향기 패밀리 여러분 반갑습니다. 와, 참, 여러분, 음, 오늘의 점심 식사는 바로 음, 육개장입니다. 사발면이죠. 그래서 오늘은 이 컵라면 두 개로 두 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뜯어서 이렇게 뜯고 얘를 이렇게 뜯어서 음, 얘를 이렇게 열고 얘를 스프를 여기다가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얘 여기다가 넣고 음, 됐습니다. 그러면은 뜨거운 물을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됐습니다. 이제 얘를 다 오늘의 국방 육개장입니다. 됐습니다. 그러면 얘가 한 십 분 동안 놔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제, 저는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언제나 사랑입니다.